골치 아픈 문제네요.
전체 화면 치즈지? 좀 유입을 위해서. 나이스. 나이스인가 이게? <laughs> 이게 나이스인가요?
40이라.
어우, 진짜 귀찮은 녀석. 빨리 2렙을 찍어야 얘가 더 터렛 부시는 걸 좀 막겠는데요? 상대가 내 터렛을 엄청 부시려고 한다. 난 딜교 이겼잖아. 그래. 아, 근데 쇼츠라이브 걱정이네. 이게 잘 켜지고 있는 건지? 이 정도면은 카밀인데? 아, 근데 게임 들어오긴 하네요, 쇼츠. Q로 라인 밀고 W로 poking만 해주면 된다. 얼마나 쉬워. 호이자. 아직 치속이 근데 다음 패치에 돌아온다는 건가? 치속 돌아온다는데? 고민이에요, 고민. 치속 돌아오면 어떡하냐 또. 한동안 요네 야스오 힘이 많이 빠졌는데. 근데 샤코가 잘한다. 카정 열심히 치는데? 뭐지 쟤? <laughs> 쟤 좀 귀엽다. 대포 나이스. 첫판 치고 이렇게 대포 두 개 연속으로 먹었다? 훌륭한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괜찮, 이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안.
적
아이고.
이 과학의 달콤한 양식.
아이고. 다이브, 너 그냥 너 혼자 다이브해도 죽지 않냐, 이거? 그냥 잡으면 돼, 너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뺏긴 것 같은데, 그냥 이건? 근데 샤코킬이 더 좋긴 해요. 이거는 그냥 솔킬 아니었어, 사실. <laughs> 푸시를 하게 해줘.
당신은 저거
푸시, 푸시. 하이엔 어딘지 아시는 분? 야, 저.
적을 처치했습니다.
유충 먹었대, 유충. 쟤, 뭐 하나 빠지면, Q 빠지면은 들어갈 만한데? 들어갈게요. 나이스! 지렸다. 첫판 치고 뭐 이 정도면은. 결국엔 또 뭐다? 라인을 푸시해야 좋다. 한 번에 힘 모아서 쭉 갈게요.
위대한
인감도가 좀 마음에 안 들어.
이 과학의 달콤한 양식.
와, 너는 나가라. 그냥 불편? 아니면 어쩌면 볼 수도 있겠다?
와, 너무 사기다. 방금 집에서 온 애를 저렇게 두드려 팼다고? 아이고. 어떡해. top 차이 너무 많이 나잖아. 같은 tier가 아니잖아, 이거는. 미안하다, 내가 올라갈게. 이거 안 되는데. mid 밀리고 있는데. 아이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정말. 내가 왔으니까 용 같이 먹자. 아이고. 내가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구만. 좀 붙어줄게요. 와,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가 없긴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끊어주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씨. 에이씨. 에이씨. 에이씨, 근데 라인 이득이긴 해. 여기서 뭐하냐, 근데? <laughs> 얘네, 뭐해, 여기서? 아니, 애들 밀라고 일부러 그냥 보여주면서 한 건 맞는데. 뭐야, 이게? 타워 한 3개 민 건가? 하나, 둘, 셋. 일단 3개. 아니네. 이것까지 3개네.
적을 처치.
오오오. 야, 이거 다 죽으면 안 돼. 이거 다 죽으면 안 돼.
파괴했습니다.
어이, 깜짝이야, 씨. <laughs> 깜짝 선물 뭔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려줘잉. 안나이. 와. 와, 애니비아 미쳤다. <laughs> 자갈. 좋았다. 자갈 좋았다. <laughs> 아, 진짜 개귀엽네. 근데 강타가 우리 2강타긴 해. 더 빡센 강타긴 해요. 아이고, 근데 공포도 좋다. 이거는 131, 아니, 41 하면 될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2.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Nice. GG요.
소환사 한 명
싸 6마리 다 먹었당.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 근데 잡았는데? Nice인데? Q 하나 더 줄게요. 라인 push가 빡센 친구니까. Nice. Q 하나랑 터렛 하나랑 교환 괜찮죠? 응? 뭐지? <laughs> 제발 좋은 소식!
처치했습니다.
일단 1대1 교환. 아, 2대1 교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존망이다. 아, 야스오의 교전력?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시 야스오? 이흑신가? EQ 한번 쓰게? 와, 이거 안 맞았어? 고맙다. CS는 왜 안 먹니? 너 마나 없잖아. 한 칸? 마나 있네? 마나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마나 왜 이렇게 많아졌어 갑자기? 쿠키 먹었나? 오히려 포션은 내가 먹었는데. 한 칸 먹고 가야겠는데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한 칸. 궁 W로 한번 밀고 갈까? 왔다 씨. 아야. 개 아파. 이압. 아프지 너도. 꿀열매 있니? 혹시 꿀열매 계신가요? 너도 아프지? 어? 잠만. <laughs> 궁이 없긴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E는 확실하게.
과학의 달콤한 향기.
아이고, 나이스요. 나이스요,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위험한데. 대충 하고 텔 복귀 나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설계도보다 작군.
루덴도 괜찮아. 대충 하고 뺄까? 그래. 딜교용. 어차피 나 텔 있으니까. 쭉 뺄게요. 상대도 집 가네요. 근데 안 가야지 나는. 어떻게 할 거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 과학의 달콤한 향기.
어떡하게? 나 이제 간다. 진짜 간다. 아, 오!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잡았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잘한다. 가셨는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셨네, 가셨네. 안녕히 가셨네. 어디 갔을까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쉽다. 사일 저기 있는 것 같은데? 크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설계도보다 작군.
여기 5원 아니었냐? 어? 아우, 쉣. 아, 아깝다. 존냐가 있냐, 무슨. 쌤쌤! 여기랑 여기랑. 아, 슬픈데.
제압되었습니다.
전멸 있으니까 조금 가도 되지 않을까?
40이라 신기하네요.
쓱 한번 볼게요.
이런 수치가 나오다니.
제이스 저기 있고. 나도 영차 영차 하고 있어. 와, 카직스 잘 크니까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전멸. 야, 이 새끼야.
썰지는
니가 이렇게 싸움을 잘해? 트리플 킬.
마무리.
나왔쩡, 나왔쩡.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슬픈 상황이네요. 맞추긴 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홀리. 와, 나 진짜 세다, 근데. 싹 다 녹인 것 같은데? 아, 근데 형들, 나 여기 어떻게 안 되냐? 아, 개손해봤네. 이거 존냐 맛있긴 한데 템 나오는 것부터 갈게요. 와, 나이스. 저게 죽어. 안 돼. 운도 없지.
제압되었습니다.
안녕?
적이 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봤자 제이스 P1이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렌즈, 렌즈. 나이스. 좋았다. 4대 5인데도 안 친다라. 나왔점. 아, 저거 안 죽냐? Nice.
적을 처치.
Nice.
적 더블 킬. 생존.
아, 나 죽어, 나 죽어! 쓰고 갔어.
마무리.
둘이 할만하지 않냐?
적에게 당했습니다.
둘이 안 돼? 둘이 할만한 것 같은데? 바로 못 치네요. 이거나 먹어, 임마.
이 과학의 달콤한 향기.
안녕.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삐앗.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뭐야, 뭐야. 끝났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직스 잘해준다. 그냥 정글 차이긴 하네요, 무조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다. 한 건 해줬어. 이건 뭐야? 아, 쓰레쉬 영혼이구나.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왜 이렇게 잘하냐? 왜 이렇게 우리 팀 다 잘하고 상대는 왜 이렇게 실수하냐? 그냥 팀을 잘 만났는데 우리 애들은 실수를 안 하잖아, 일단.
정상
두 라인을 지배하는 자. 두 라인. 아, 이게 왜 내가. <laughs> 아, 바다용 나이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다음에 또 만나요.
파괴했습니다. 성진.
와, 상대 잘한다. <laughs> 두 라인 대포 웨이브 파밍 개꿀. 아니, 상대 잘하지 않아요?